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강자입니다. 우선은 제가 좀 여러분들께 죄송드리고 그리고 좀 안타까운 이야기를 할 것 같은데, 우선 팀평가 컨텐츠는 오늘부로 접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많은 분들께서 그 팀평가 영상을 좋아하시고 그리고 되게 많이 와주시는데, 제가 생각을 했을 때도 선수에 대한 그런 정보가 부족하고 그리고 뭔가 같은 말만 계속 반복하는 것 같아가지고 팀평가 컨텐츠는 여기서 접어야 될 것 같고, 제가 다다음 주 화요일날 제가 새로운 컨텐츠, 이 팀평가 컨텐츠를 커버할 만한 새로운 컨텐츠를 갖고 올 테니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